말투로 알아보는 못된 사람 5가지. 첫째, 나는 그런 뜻으로 말한 거 아닌데 라고 말하는 사람. 상처 주고는 책임은 회피합니다. 말의 칼날은 툭 던지고 뒤로는 발을 쏙 빼죠. 둘째, 나는 그냥 솔직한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. 사실은 막말입니다. 무례함을 솔직함으로 포장하는 사람이죠. 셋째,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. 하지만 늘 기분 나쁘게 말합니다. 잔소리와 비난 사이에서 감정을 흔듭니다. 넷째, 나는 그런 거 관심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. 남의 얘기를 무시하거나 은근히 폄하할 때 자주 쓰는 말투입니다. 다섯째, 내가 그런 건 안 해봐서 잘 모르긴 한데 라고 말하는 사람. 겸손한 척하면서 상대를 은근히 낮춥니다. 교묘하게 우월감을 드러내는 말투입니다.